이 구역에 미친 누군지 몰라.
보자마자 되게 창피했죠. 막 오글거려. 가수가 공연하는데 흥 많은 팬이 난입한 것 같아요. 아, 근데 솔직히 제목은 좀 마상. 진짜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졸리브이라는 래퍼이고 이진경이자 제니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나온 그 영상,
이 구역에 미친 누군지 몰라.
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영상을 보고 <laughs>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사건 경리. 네, 진짜 <laughs> 까마득한 것 같아요. 그때 이월 초중순쯤 되게 추웠었던 겨울이었고, 그날 아침 새벽에 같이 훅을 짜고 verse 배치를 짜고 또 촬영이구나, 또 미션이 오겠구나, 빡센 스케줄? 그 페이스만 좀 기억이 많이 나고, 촬영장 가면 항상 카메라가 진짜 일렬로 몇십 대가 그냥 이렇게 쫙 깔려있고, 조명도 막 천국에 와 있는 것처럼 <laughs> 진짜 엄청 많이 이렇게 터트리고 막 그 스케일에 되게 위압감이 들다가도 그때 어, 제작진들이 갑자기 우리 쇼에서는 탈락자가 생길 거야 라고 얘기를 해서 더 긴장을 많이 했던? 어, 내가 저런 스타일을 입었었구나. 그때 엠넷에서 약간 포지셔닝 해준 게 디스전의 시발점 막 약간 이래가지고 저를 좀 하드코어하게 만들려고 하는 게 있다 보니까 제 개인 취향의 스타일이나 화장법은 아니지만 일단 그런 생각할 시간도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냥 빨리 하고 바로 바로 촬영장 가야 되니까. 그 당시 이런 골드 체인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어, 거의 포에버 트웬티원에서 <laughs> 그냥 이, 삼만 원짜리 산 거 친구가 <laughs> 자체 제작해준 건데 제 이름 있는 거여서 이것도 이제 가끔 이렇게 잘 어울리나? <laughs> 그때 칼하트 비니 쓰는 게 되게 유행이었어가지고 브랜드 보이게 약간 이렇게 정자세로 쓰면 멋 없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삐뚤게 쓰고 하고, 진짜로 멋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냥 일단 엄청 떨렸던 건 기억나요. 오르기 전에 막 손잡고 막 난리 나고 막, 막 끌어안고 막 이러면서 어, 어떡해 이러면서 막 했던 것도 생각나고, 조명 보면 막 이렇게 먼지 날아다니는 것도 보인단 말이에요. 거기에 집중하면서 심호흡하고 긴장감과 동시에 어떻게 받아들여질까에 대한 설레임과 불안감이 공존했던 것 같고. 와, 진짜 오랜만이다. 풀로 본 거는 오 년 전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. 어, 떨려! <laughs> 갈게요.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어, 예, 예. 어디 한번 볼까? 이 구역에 미친 누군지 몰라.
이때 가사 어떤 어떤 생각을 썼는지가 또 생각이 나가지고, 그러니까 저는 일단 외국 힙합을 한국 힙합보다 훨씬 많이 듣기 때문에 제가 멋있다고 생각한 것들을 이렇게 한글 가사로 써보자라는 시도를 이때 좀 해본 것 같아요. Who's the baddest bitch in the you know, 이런 식으로. 지금 보니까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아,
이건 상업적인, 이건 상업적, 이건 상업적.
주머니에서 팍 이렇게 하는데 뭔가 간지가 안 나고.
그냥 멋이 없어, 뭔가.
아, 저거 다 가짜 돈이죠. 다 가짜 돈이고. 엄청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별의별 생각이 다 나네. 딱 끝나고 하... 친하게 그때 지냈던 오빠들은 따로 오셔서 저한테 코멘트도 해주셨어요. 무대에서 너무 흥분한 것 같다고. 처음 시도해보는 장르고 가사 스타일이고 뭐 하다 뭐 같이 동선도 맞추고 그런 생각들이 다 이렇게 짬뽕돼 있으니까 흥분도 제가 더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흥분했던 것만 조금 빼면 좀 더 잘할 수 있었으려나 이런 생각이랑 동시에 내가 지금 상황에서 해낼 수 있는 만큼은 일단 해냈다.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. 이렇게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. 네, 저는 다 그거 맞춰서 봤어요. 어, 실제로 오빠들 저렇게까지 리액션 안 했는데, 저렇게까지 막 정색하고 보지 않았는데, 이렇게 좀 그루브 타는 오빠들도 있었고 중간중간에 막 Put your hands up 이런 시늉 했을 때는 같이 올려주는 오빠들도 있었거든요. 어, 편집이 굉장히 보시면 제가 공연할 때만 사람들이 정색하고 은영이가 할 때는 다시 막 화색을 한단 말이에요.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저렇게까지 정색을 하면서 내 공연을 보는데 그걸 어떻게 싸그리 무시하고 그냥 제 랩을 계속 하겠어요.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네.
나를 이렇게 보겠다 이런 생각.
아, 딱 보기에도 아 그냥 졸리브이가 완전 무대에서 진짜 똥 싸고 나간 거고 완전 다 망했고 얘는 그냥 완전 비호감이고 못하는 애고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날 보겠구나 이렇게 느끼게 되죠. 저도 보면. 아 어떻게든 뭐 제작진들은 제작진들의 일을 할 거고 그럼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뭐지? 내가 지금 이거를 좋은 자양분으로 삼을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더 고민하고 나아갔습니다. 네. 저 언제였지? 저도 꽤 최근에 봤어요. 갑자기 추천 영상에 제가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어, 뭐지? 이러고 <laughs> 봤는데 보자마자 되게 창피했죠. 막 오글거려. 어, 막. 음. 근데 뭐 사실 댓글 위주로 봤어요. 댓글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진짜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 치타가 찢어놓은 거를 제가 진짜 열심히 꼬매놨다 약간 이런 댓글이 있었는데 최고의 재봉사 막, 막 약간 <laughs> 이런 식으로. 아유 지금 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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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울증 치료 영상으로 등록해야 된다고 <laughs> 써있는데 이걸로 진짜 누군가의 우울증이 치료되면 직방이라는데 뭐. 야생에서 활동하는 고릴라는 간지 작살나는 친구를 만나 신나보입니다. 네, 신났습니다. 가수가 공연을 하는데 흥 많은 팬이 난입한 것 같아요. 아, 흥 많은 팬, 오케이.
음. 아, 삼십삼 초 여기 졸리브이 비듬 들어서 <laughs> 주석 눈에 들어갔다는. 아니에요. 비듬 안 들어갔어요. 아, 진짜 편집이 교묘하게 그렇게 되네.
그 제목으로 이 영상을 올려준 그 게시자에게 하고 싶은 말
<laughs> 아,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엄청난 노동이거든요. 댓글 일일이 다 골라야 되지, 타이밍에 맞춰서 또 편집해야 되지. 아, 근데 솔직히 제목을 좀 마상. 진짜. 이 영상이 다시 바이럴 됐을 때 누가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더라고요. 아직도 이 unpretty 랩스타 이미지나 이런 게 발목을 잡고 있는 게 아니냐는 말을 했었는데, 저는 더 이상 이 삶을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완전 자유하게 그냥 제 삶을 살고 있는 그냥 한 사람이고, 이 프레임 안에서의 저만 본 거지 이 밖에서의 저를 한 번도 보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굳이 저한테 더 마이너스인 일도 아니고 플러스인 일도 아닌 거예요. 네.
혹시 지금 이 영상을 지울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다면 누르십니까?
네. 네. 아니요, 저는 안 누를래요. 아, 어떻게 보면 저의 되게 큰 흑역사인데, 여러분과 저의 차이는 흑역사가 만천하에 공개가 됐느냐 안 됐느냐의 차이지 흑역사는 누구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진짜 좀 감사하게 생각하는 거는 오히려 사람들이 만천하에 제 흑역사를 보았기 때문에 지금의 저를 보았을 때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보실 수 있는 거잖아요. 이 흑역사 덕분에. 그렇게 생각하면 꼭 나쁘지만은 <laughs> 않은 것 같고.
근황을 짧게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?
네. 언랩 이후로 저는 연극 극단 일에서 일을 하던 걸 지나서 지금은 미디어 콘텐츠를 바-, 번역, 감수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. 올해 딱 씨제이 어떤 프로를 같이 작업할 기회가 생겨서 오 년 만에 씨제이 다시 출근해가지고 어, 여기서 막 쇼미 추-, 촬영했는데 어, 여기서 언랩 막 인터뷰 촬영했는데 막 이러면서 작년 시월에 진짜 랩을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을 마음으로 앨범을 냈긴 했거든요. 언랩 당시에 하지 못했던 말들을 담은 앨범인데 마음은 그렇고 발매는 그렇게 했으나 랩을 하고 연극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예술 자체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거기서 영감을 많이 얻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주어진 삶은 어, 미디어 콘텐츠를 다루는 일인 거고 이거를 저는 계속해서 더 잘 하고 싶고.
세계 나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<laughs> 아유, 진짜 애썼다. 진짜 애썼다. 만약에 어떤 인격체로 지금 제 앞에 이렇게 쓸 수 있으면 그냥 이렇게 안아줄 것 같아요. 진짜 고생했고 너는 오 년 뒤에 여전히 멋있는 여자로 살고 있다고 말해줄 것 같아요. 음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예, 화이팅! 뿌이뿌이뿌이뿌이! 헤어져!
Might be my last song, and it might be a bad song, but I don't give a damn, son.